어, 오늘 저희 온애더들을 위해 강연해 주실 분은 어, 썸프로덕션에서 이피로 활동 중이신 김정규 실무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생각이 드는데 까먹지도 않아요. 요즘에 광고 대행사에서 카피라이팅, 카피라이 마인드 컨트롤이 돼요. 그 무슨 그 자기 개
아무래도 업계에서 삼십 년 동안 몸을 담그셨던 분이니까 어, 과거의 광고나 지금의 광고 흐름을 너무 잘 파악하고 계셔가지고 너무 좋게 들었습니다. 요즘 광고 업계가 컨셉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카피라이팅을 좀 더 공부해야겠다는 그런 마음, 그래서 오늘도 스터디에 좀 더 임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 광고 쪽 업무에 관심이 많았는데 실무자분의 굉장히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광고 쪽으로 조금 더 다양한 활동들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온애드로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어, 이후에 이제 공대라고 하셔서 편입을 영상을 좋아하셔서 이제 제작으로 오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이디어 영상으로 조금.
사실 광고 대행사에서 하는 일과 프로덕션에서 하는 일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저처럼 영상 쪽에 프로듀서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은 프로덕션을 와야 되는데 프로덕션 일은 광고 대행사 일보다 더 힘들어요. 밤새는 일도 많고 조금 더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티비씨에프의 프로듀서를 꿈꾸는 분들은 인내심과 체력, 참을성 이런 것들이 준비가 돼 있어야지 앞으로 광고에서 프로듀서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대중의 마음과 소비자의 마음을 좀 알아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세상과 마음을 열고 소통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키워나가는 것들이 중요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직무를 통해서도 온애더들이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직무에 대한 내용도 전하고 싶었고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이번 세미나를 기획하면서 가장 중요시했던 부분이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온애드의 일 학기 커리큘럼의 꽃은 광고 캠프 아니겠습니까? <laughs> 앞으로 광고 캠프가 남아있고요. 경청의 자세 앞으로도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